예, 오늘은 여기 산 속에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살고 있는 그 집을 한번 보러 왔습니다. 지금 동네는 요 밑에 지금 한 1km 가까이 이렇게 떨어져 지금 밑에 있고, 지금 요 산 속에 이렇게 있는 집이거든요. 여기 지금 안으로 한번 들어가 가지고 전체를 한번 보게 했습니다. 여기 지금 컨테이너도 갖다 놓고, 또 여기 이렇게 하우스 이렇게 져가지고 뭐 이제 넣어놓을 수 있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했거든요. 지금 요 땅 평수는 뭐 한 340평 정도 이렇게 된다니까 뭐 크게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텃밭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여기도 사용하고, 요 하우스에다가 지금 안에다가 이렇게 조립식으로 집을 졌어. 그래가지고 지금 거기 살고 있거든요. 이 컨테이너는 뭐 이제 창고 같이 이제 이렇게 쓰는 그런 지금 컨테이너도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뭐 따시고 뒤에 산이 이렇게 올라져 가지고 조용하고 말 그대로다가 아주 뭐 그래요. 여기 지금 한적한 게 자연인 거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거든요. 높다란하게 방향도 따뜻한 게 남향으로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위치는 뭐 이렇게 사람 살기 그런 적으로 보면은 아주 괜찮아요. 좀 한번 방에도 한번 컨테이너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보는 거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를 몇 마리 먹이고 지금 있거든요. 요 안에 한번 내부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지금 컨테이너를 위에는 하우스, 여기 비닐하우스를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컨테이너다 이렇게 해가지고 조립식으로 이렇게 집을 쳤어. 물론 이제 여기 허가를 내고 신고를 하고 이렇게 쳤대네요. 그래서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안에도 물론 전기시설이 뭐 다 돼 있어가지고 보일러도 기름 보일러 해가지고 놓고, 여기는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주방 겸 해가지고 이렇게 쓰시고, 여기 이제 방으로 쓰고 있거든요. 여기는 여기 좀 조그만한데 물을 한번 여기 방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방이 후끈후끈하네. 뜨뜻하네. 이렇게 지금 아주머니가 쓰고 있네. 그래요. 그냥 조용히 뭐 이렇게 산에 들어와가지고 사시기에는 그래도 다 갖췄어요. 보일러도 놓고 바닥도 따뜻하게 다 해놓고 해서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게 뭐 큰 가격이 아니고 해가지고 이렇게 자연인 마냥 이렇게 산에 와서 사시고 할 분들은 뭐 한번 좀 생각해 볼 만한 그런 거거든요. 이쪽에 땅도 또 있고, 염소도 한번 여기 기르려고 해가지고 염소 그 허가를 한번 알아본 모양이더라고요. 근데 염소도 뭐 기를 수 있는 거로다가 그렇게 얘기를 한다니까 요새 염소들 많이 길거든요. 그러니까 염소 한번 기르고 싶으신 분들은 뭐 여기다 좀 길러도 될 것 같으니까 될 것 같아요. 땅은 지금 여기 지금 뭘 이렇게 심어 놓고서 이렇게 지금 해놓으셨는데, 저 뒤에까지 꽤 뭐 땅 쓸만한 땅이 그래도 많이 있어요. 여기 좀 크게 해가지고 요 뒤에까지니까 뭐 충분히 뭐 심을 수 있는 그런 정도는 되네. 이거 지금 말 그대로 지금 이렇게 준비하려고 하면은 뭐 샘 파야지, 전기시설 해야지 뭐 해가지고 꽤 들어갈 거야. 뭐 그런 것만 해도. 그래 지금 뭐 이 정도 가격이면 싸게 지금 팔아는 거니까 내가 볼 때는 뭐 괜찮네요. 바로 그냥 와서 뭐 살 수 있으니까 그 정도면은 싸지 않나 이렇게 보거든요. 저 밑에 동네가 쭉 내려다보는 게 아주 높다라는 게, 위치도 높다라는 게 아주 그래요. 그래요. 지금까지 보은의 양지부동산이었습니다.